안녕하세요, TV랩입니다. 오늘은 게스트 블루님과 함께 영상을 찍어보려 하는데요. 오늘은 요정 이야기라는 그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재밌게 봐주세요. 아, 그리고 소개를 할 시간인데요. 잠시만요. 일단은 이 프리티걸은 저고요. 이거는 저의 게스트 블루님이 하실 거고요. 이건 똑같은 종이고요. 이것도 블루님이고요. 이 프리티걸도 블루님이 하실 것 같아요. 그러면 재밌게 봐주세요. 시작!
여왕님, 여왕님! 오로라 나무에서 꽃잎과 함께 요정가루가 뿌려지고 있어요. 떨어지고 있어요.
아, 그래? 그러면은 꽃잎과 같이 떨어지니까 꽃받침대를 놓고서 하나씩 분리하도록 하거라.
네. 끝났어요.
아, 그래? 그러면은 이제 거의 점심 먹을 시간이 됐으니까 만찬을 준비하거라.
네. 다 준비하였습니다, 마마.
아, 그래? 그러면은 어서 밥 먹으러 가자.
네. 그런데
응.
꽃 받침대에 있던 나뭇잎에서 요정이 탄생했습니다.
아, 그래? 그러면은 일단 점심 먹기 전에 일단은 그 요정을 소개해보거라.
네. 안녕하세요. 슈라고 합니다.
이름이 슈니?
네, 맞아요.
아, 그래? 그러면은 일단은 너는 아직 5급이니까 여기 내 옆에 있는 블루한테 도움을 청하고 블루랑 계속 함께 있고, 일단은 밥 먹을 시간이니까 일단 밥 먹으러 가자.
네, 알겠습니다. 요정 이야기 다음 편에서.
밥 먹는다.